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 엔드 컨텐츠에 관한 정보가 오늘 풀렸죠? 플레이스테이션 스페셜 이벤트에서. 자, 일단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리오레이아를 예시로 들었는데 역전의 개체가 나온다. 그러니까 월드 아본의 그 개념을 이어가는 것 같아요. 뭐 영맹환이, 뭐 광용환이, 아니면은 뭐 또 뭐 있었냐, 뭐 괴이화라든지 그런 걸로 뭐 또 이름 다르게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놀랍게도 역전의 개체라고 하네요. 역전의 개체가 나오는데, 자, 이제 특이점이라면은, 자, 여기 상처가 보이죠? 이 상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뒤에서 설명하도록 하고, 자, 이제 얼굴에 상처가 있고 날개 이쪽 반대쪽에 날개 한 상처 있고 요 다리 쪽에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매판 랜덤입니다. 랜덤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얼굴에 상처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리 이렇게 두 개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은 뭐 날개 꼬리에 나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상처를 하면은 어떻게 보이냐, 집중 모드를 하면은 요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요렇게 녹색으로, 아니 녹색이 아니라 저 보라색. 그래갖고 요거를 때리면은 slinger가 나온대. 이걸 때리면 slinger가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좀 잘 안 보이는데 여기에 slinger가 지금 나와있죠? 이게 특수한 slinger여가지고 뭔가 뭐 데미지를 더 준다든지 뭐 그런 게 있겠죠. 근데 쓰는 걸 못 봐갖고 안 보여줘갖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역전 개체의 전용 이 상처가 있고, 이거를 터뜨리면은 이렇게 있다. 뭐 데미지 더 주는 거겠지, 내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괴이화도, 그러니까 괴이화랑 비슷해. 근데 괴이화는 지금 계속 싸울 때마다 뭐 앞다리에 생길 때도 있고, 뭐 머리에 생길 때도 있고, 날개에 생길 때도 있고, 그거를 뽀개면은 뭐 전체 체력의 1% 데미지고, 뭐 아니면은 그 다 터뜨려야 뭐 이제 괴이노바를 안 쓰고 뭐 이런 기믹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런 상처, 그러니까 역전 개체만 있는 이런 상처 시스템이 있다. 그러니까 상처 시스템에 또 역전 상처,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 전용 상처가 있어갖고 요거를 적극 공략하는 게 뭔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날개 나오면 어떡해요? 바꾸라는 소리죠, 무기. 그러니까 원거리 쓰든 원거리 근거리 이렇게 하든 활 하나 쓰긴 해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했고, 역전의 개체란 뭐 이거는 설명인데, 수많은 싸움을 살아낸 개체. 그러니까 뭐 오래 살아남은 놈이다. 일반 개체의 체력과 공격력이 크게, 뭐 네네, 설명은 월드랑 똑같습니다. 역전.
몸이 여러 부위에 역전상, 그러니까 역전상처죠. 역전상처라고 불리는 큰 옛 상처가 나있다. 그래서 역전상을 공격하면은 서서히 상처가 벌어져 큰 상처가 발생해 공격할 기회가 생긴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아까 슬링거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거를 직접적으로 공략을 하고, 날개 생겼는데 나 그늘인데 어떻게 해요? 활로 바꾸라는 소리죠. 라보나 해보나. 내가 봤을 때는 거의 강제일 것 같은 느낌이야. 아무튼 이렇게 공략은 대충 기본 틀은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뭐 요즘 게임들 엔드 컨텐츠 있는 게, 콘솔 게임에 엔드 컨텐츠 있는 게 굉장히 혜자긴 한데, 아무튼 역전 개체에서 나오는 추가 보수 아티아 무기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역전 개체가 대상이 되는 퀘스트의 추가 보수에서는 귀중한 소재, 아이템, 아티아 파츠를 준다고 해. 파츠를 모아서 가공가게에 저거 주면은 아티아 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역전 개체 잡고 역전 개체에서 아티아 파츠가 나오고 그거를 이제 무기점에 가면은 아티아 무기로 만들어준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가 4는 안 해봤어요. 4는 안 해봤는데 프론티어나 옛날에 태고의 덩어리, 이거 알면 틀인가? 태고의 덩어리라고 모르는 사람이 많을 거야. 솔직히 이거 세컨드 때부터 있던 거라서 태고의 덩어리라고. 태덩 아닌가? <laughs> 이거의 냄새가 나는데, 아무튼 이 파츠를 모아서 무기를 만든다. 그러면은 내 거 안 나오면 어떡해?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러니까 맘타로트 때 우리가 겪었잖아. 이거 실시간 파밍 해본 사람들 알 거 아니야. 아니 씨발 내 무기 도대체 언제 나 이 천장 없는 가차가 이게 말이 되냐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본 게임이 요즘에 천장에 다 안 넣어주면은 이제 저거 되는, 아무튼 같은 레어도의 아티어 파츠를 3개 조합하여 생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레어도가 있다는 거는 레어도 5가 있고 6, 7 해갖고 최종 뭐가 그게 있겠지. 약간 업그레이드, 이제 성장형 무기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다 아티어 무기 쓰지 않을까 싶은데 또 모르겠네. 아무튼 레어도가 낮은 부품도 연금시설에서 재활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내가 쓰지 않는, 그러니까 필요한 부품의 종류는 무기마다 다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차의 거가 나와서, 아 그거야, 그 뭐야, 영웅석. 월드 때 영웅석 있었지. <laughs> 갑자기 팍 하고 생각나네. 영웅석. 지금 아본 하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월드 하던 타임 시절에는 영웅석이란 게 있었어. 그 영웅석을 아 씨발 해머 영웅석, 해머랑 피리 영웅석 언제 나오 하면서 그 지랄했던 거. 씨발 갑자기 생각나네. PTSD. 아무튼 그런 거 같아. 그래서 사실상 아티어 파츠가 영웅석이다.
영웅석에 약간 뭔가 영웅석과 마음타를 섞은 뭔가 그런 느낌이 아닐까. 커강하려고, 그치, 커강하려고 이 영웅석 파밍하던 개똥꼬쇼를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아무튼 갑자기 뭔가 팍 하고 지나가네. 주마등 마냥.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필요한 부품의 종류 무기마다 다르다고 한 게 이게 영웅석이다. 영웅석 느낌이고, 아무튼 생산한 아티아 무기는 전용 소재를 소비하여 성능의 강화가 가능하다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티아 무기를 3개를 조합해갖고 레어도를 올리고, 레어도를 올리니까 호우 황금 카드. <laughs> 돌게임 솔직히 다 대부분 해봤잖아. 카드 3개 합치면 오우 황금 카드가 되고, 요즘에는 뭐 롤토체스 똑같은 거 별 1성 3개 합치면은 3, 2, 3, 2성이 되죠. <laughs> 그런 것처럼 내가 봤을 땐 그런 개념인 것 같아. 별 3개를 합치면은, 이게 합치면은 이제 큰 별 2개가 된다. 작은 별 하나에서 큰 별 2개가 된다. 아무튼 뭐 그런 개념의 아티어. 이게 종결무기가 될런지 모르겠어. 그리고 아까 말했던 딱 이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장식품 얘기했던 거, 역전의 개체 추가 보수 장식품이 나옵니다. 본 작품의 장비 스킬은 무기용과 방어구용. 아, 여기에 설명이 있었네. 이제 두 종류와 종류하고, 그 다음에 장식품 무기용 장식품과 방어구용 장식품 두 종류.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식품은 주로 상위 환경에 추가 보수로 입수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 일반적인, 그러니까 뭐 연금에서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공격주 1, 우리는 월드 아본데는 안 됐잖아. 근데 이제 다 돼. 공격주 1, 뭐 달인주 1 이런 건 다 돼. 근데 복합주가 있기 때문에 이 복합주는 역전 개체를 파밍해야 된다. 그러니까 뭔 소리냐? 기본적인 스킬은 챙길 수 있게 해줄게. 왜냐면은 뭐 통격주 언제 나와? 씨발, 통격주 언제 나와? 이렇게 했던 거를 완화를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스킬은 띄울 수 있게 해준다, 그 소리고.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통격 체력 뭐 이런 것들 있죠. 지금 아본에 이제 통격 체력 같은 이제 여러 스킬이 발동하는 거는 추가 보승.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엔드 컨텐츠는 뭐다? 역전 개체다. 엔드 컨텐츠는 예, 역전 개체로 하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환경. 이게 링크 파티를 만든 이유야. 내가 봤을 때는 상처 입은 무기편, 이게 이제 아티어 파츠겠죠. 아티어 파츠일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개를 주는 걸로 보이는데 여기에 이제 장식주도 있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역전캐 돌리기 해야 될 것 같아. 역전캐 돌리기 해가지고 품앗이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상위 환경이라고 합니다. 상위 환경에서는 출현하는 몬스터나 기상 등 필드 상황이 시시각각 바뀌고, 상위 환경에서는 현지 조사 퀘스트에 추가 보수도 해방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위가 본게임 시작이라는 소리지. 뭐 당연한 소리지만. 맵을 보고 출현 몬스터나 보상을 체크하여 플레이 방법을 결정하자. 그러니까 집회소에서 역전 레이아 떴는데 가실 분? 이제 해갖고 링크 파티 초대해. 아니면은 선착순 해갖고 들어가. 아니면은 이제 한번 품어졌으니까 님 역전 있음? 그러면 나랑 같이 품앗이 할래요? 해갖고 링크 파티를 맺어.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흐름은. 그리고 간이 캠프에서 휴식하여 필드 및 환경 시간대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 보내기죠. 시간 보내기. 시간 보내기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상위에서는 이렇게 역전 개체가 이렇게 보이고, 자, 필드를 탐색하는 중에 현지 조사 퀘스트, 그러니까 이거 퀘스트화 시키는 거죠. 아니면은 이제 조사 퀘스트, 그러니까 아까 리스트에서 있었는데 조사 퀘스트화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역전 개체를 막 저장을 하는 거지. 여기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막 필드에 떴어. 근데 나 쟤도 잡아야 돼. 그러면 얘는 일단 킵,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시간 없는데 이럴 게 아니라 조사 퀘스트로 저장을 해놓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지 조사 퀘스트 이력은 나중에 퀘스트 카운터에서 확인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역전 퀘스트 품앗이 갈 사람 해갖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조사 퀘스트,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월드는 이제 랜덤으로 막 저거 먹었잖아. 근데 요거는 필드에 뜬 놈을 조사 퀘스트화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른 놈도 가능한지는 본편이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 조사 퀘스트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조사 퀘스트화가 여기야. 그러니까 역전 개체를 다 조사 퀘스트화, 말이 안 나오네. 조사 퀘스트화 시킨 거죠. 여기 라비나 바리나 도샤그마 보스 개체 이런 식으로 keeping을 해놓는 거죠. 조사 퀘스트. 몇 개까지 보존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나오는 것마다 포도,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포도 퀘스트 다 저장해놓고, 아, 오늘 데단장하고 같이 돌아야지 하고 올 수도 있다. 그렇게 싸들고 오시면은 매우 이뻐해주겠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조사 퀘스트화를 시킬 수 있다. 어떻게? 필드에 나왔을 때 퀘스트로 저장을 한 다음에 나중에 추후에 여기서 이렇게 역전 조사 퀘스트 해갖고 다른 사람이랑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꾸준히 습관화 시키자. 퀘스트 카운터에서 저장한 조사 퀘스트 수주 가능. 수주 가능한 횟수는 상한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 keeping하지 말라는 소리죠. 빨리빨리 털으라는 소리지.
아무튼 그렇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엔드 컨텐츠, 저는 레우스랑 그 PV7에서 나왔던 그건 줄 알았는데 아무튼 역전개체라고 하니까 그냥 재밌는 것 같아요. 엔드 컨텐츠 내용만 봐서는 빨리 하고 싶네. 재밌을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몬스터헌터 와일즈의 엔드 컨텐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줘. 또 좋아요 이거 얘기 안 하면 좋아요를 안 누르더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